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자,
저희는 SK 만담꾼입니다.
<laughs> 그리고 2월 6일 기분 좋은 토요일 8시입니다.
네, 오늘은 토요일, 불타는 토요일, 토요일 8시. 어저께 제가 그 오전에 일이 있어가지고 아침 일찍 일이 있어서 제가 오전에 못 나오고 한 10시 정도에 제가 왔는데 용경이가 오자마자 오늘 유튜브 영상 꼭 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 했더니 재밌을 거라고. 도대체 뭔가 있었을까? 혼자 뭐가 있었을까? 그래서 뭐가 재밌었을까 싶어가지고 좀 기대를 했어요. 딱 올라와서 봤는데 아, 별거 없던데.
나름 재밌게 한 겁니다.
별거. 아, 저거 쓰레기 처음 봤나?
아니죠.
나 매번 봤는데.
저도 매번 봤죠.
저기다가 예전에는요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있죠? 먹지 않은 거 새 거를 저기 옆에 탐앤탐스 거 있거든요. 아, 왜 그 사가지고 새 거를 먹지도 않고 저기 올려놨더라고요. <laughs> 저 위에다가.
돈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
예, 그걸 참 저희 먹으라고 한 건지 아니면 진짜 들어오셔서 주고 갔었어야 되는데 밖에다가 저 테라스에다가 놓고 가더라고요. 자, 오늘은 토요일.
오늘 컨텐츠.
예? 오늘 컨텐츠는 뭐냐면,
지금 생각하는 거 아니죠?
아니. 지금 생각한 것이 아니고, 오늘 컨텐츠는 용경이가 아침 인사를 하면서 이따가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, 거기에 대한 <laughs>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이요?
<laughs> 예.
아, 지금 뭐 또 그런 얘기를 합니까?
아니, 아침 인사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, 오늘 오전에 일정을 어떻게 하실 것인가.
둘이 얘기하시죠?
<laughs> 자, 오늘 솔직히 딱히 할 얘기가 없습니다. 솔직히 할 얘기가 없고요. 오늘은 토요일이고 2월 6일이죠?
예.
6일이고 다음 주면은 대한민국의 대명절 설날입니다. 설날. 그래서 명절 전까지 기분 좋게 보낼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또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마무리할까요?
예, 뭐 오늘은 짧게.
이렇게 짧게 하고 오늘은 그 대신 편집은 제가 해드리겠습니다.
예. 알겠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십시오.
좋죠? 예. 예. 아들가 화이팅 하시죠. 오늘.
예, 자, 오늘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.
예.
자, 전주대점은 이렇게 오픈되어 있습니다.
잘 보내십시오. 예.
여러분들 언제든지 방문해 주세요. 자, 하나, 내일도 오픈해요.
내일도 오픈합니다. 누가요? 제가요.
자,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